안녕, 다들 나 기억하지? 난 올리브영의 찐 리뷰들만 모아서 알려줄 리뷰 마스터야. 반가워. 광고 없이 순수하게 리뷰만 담았으니까 안심하고 끝까지 봐줘. 세 번째 리뷰 아이템은 바로바로 건성 김미연들을 위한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클렌저야. 피부관리의 시작은 클렌징이잖아. 초크초크 꿀피부가 되고 싶다면 오늘 리뷰 놓치지 마. 지금부터 리뷰 시작! 디자인부터 살펴보자. 포장이 종이로 되어 있더라고요. 환경에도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종이로 과대 포장 없이 와서 분리수거하기 편했어요. 필요없는 플라스틱 비닐 없이 종이로 깔끔하게 패키징되어 있어서 지구를 아낄 수 있는 상품이었어. 튜브 타입이라 양 조절이 쉽고 자작나무 아래 소녀 그림이 귀엽네요. 촉촉하게 세안하는 우리 꼬마 아가씨 너무 귀여워. 다음은 성분을 살펴볼까? 자작나무 수액과 비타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건조해 땡기는 것도 없고 성분도 착해서 믿고 쓸 수 있어서 좋아요. 나무 향기가 나면서 기름기가 싹 닦이는 느낌입니다. 향도 거부감 없어 너무 좋아요. 이 상품 알고 보니 성분만 착한 게 아니라 피에이치 오 점 오의 약산성 클렌저였어. 민감한 피부인데 써본 약산성 폼 중에서 제일 좋아요. 우리 피부 피에이치 지수를 해치지 않는 약산성 폼. 그중에 최고라니 말 다 했지. 이렇게 착한 자작나무 클렌저. 제형은 어떨까? 투명한 색의 쫀쫀한 앰플 제형이에요. 제형만 봐도 순한 클렌저인 게 느껴질 정도로 쫀득한 젤 타입의 클렌저였어. 일반 폼 클렌징에 비해서는 훨씬 부드럽고 말캉한 느낌이고 굉장히 쫀쫀한 알로에 젤 같아요. 수분크림인데 거품이 나는 것 같은 느낌. 오호라, 그럼 거품은 잘 나는지 살펴볼까? 약산성은 거품이 안 난다고 생각했는데 거품도 잘 나고 촘촘하고 조밀한 거품이 나는 편이었어요. 물이 묻은 채로 비벼야 거품이 잘 나요. 더 쫀득한 거품을 만드는 꿀팁도 있었어. 거품 메이커를 사용해서 거품도 잘 났어요. 쫀쫀한 거품이라 부드럽게 세안하기에 딱! 순둥이 클렌저인 만큼 자극 없이 가벼운 세안에 추천하는 리뷰가 많았어. 이렇게 자극 없이 세안할 수 있다고? 아침 세안용 혹은 이 차 세안용으로 추천합니다. 이쯤 돼서 궁금해지는 점. 너무 순해서 세안이 잘 안 될까봐 고민이라고? 색조 포함 파운데이션, 선크림까지 촉촉하고 깔끔하게 지워져서 오히려 놀랐던 제품. 베이스 화장쯤이야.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혹시 색조 화장도 지워지는 엄청난 세정력이면 어떡해? 섀도우, 블러셔, 아이라이너, 브로우, 틴트 중 착색된 틴트 빼고는 전부 깔끔하게 지워졌어요. 와, 진짜 별로. 내 마음에 별로. 이렇게 순하고 깔끔하게 지워주는 클렌저라니. 그럼 이쯤에서 생기는 또 다른 의문. 세정력이 강하면 건조해지는 건 아닐까? 수분 폭탄으로 세안하는 기분이에요. 세안하면서도 보습이 되는 기분이에요. 찐 보습이에요. 세안 후 안 당기는 그 촉촉한 느낌? 촉촉하기만 하고 끝나면 섭하지. 피부결까지 차르르르 정돈해준대. 재질이 미쳤어요. 이걸로 씻고 나면 얼굴이 보들보들해져요. 세안 후에 피부가 진짜 매끄러워요. 자꾸 피부를 만져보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클렌징, 내 피부에도 잘 맞을까? 여드름에 민감성 피부인데 수분 밸런스를 유지해줘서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피지가 많은 복합성 민감 피부인데 너무 만족합니다. 건조한 피부인 저에게 딱이에요. 요것 봐라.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만인이 사랑해주는 게 클렌징계의 유느님.
이 친구에게 아쉬운 점을 굳이 굳이 찾아보니 뽀득뽀득 나 세수했다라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비추해요. 대용량으로 나온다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건 크게 보고 싶은 마음 이해해. 이거 써보고 자작나무 라인 전체를 사고 싶었다는 피부가 쫀쫀해지고 마음도 상쾌해지는 기분이에요. 다들 이거 구매하시고 행복해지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 안녕. 리마가 준비한 꽝 없는 이벤트! 리뷰를 리뷰해 시청 후 구매하고 리뷰 달면 백 퍼센트 씨제이원 포인트 당첨! 쇼핑하고 선물도 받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